청춘은 꿈꾸는 자의 것이다. 강풀. 간단히 말하자면 5.18 희생자들의 아이들이 커서 학살자를 암살한다는 얘기예요. 폭력에 폭력으로 대항한다는 굉장히 극단적인 작품인데요. 결말에 암살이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로 아주 말이 많았죠.
음.
저는 모든 만화를 시작하기 전에 결말을 다 구상해 놓거든요. 결말을 못 지은 게 아니라 원래 결말이 그렇습니다. 암살에 성공하는 것으로 결말을 지으면 카타르시스도 느껴지고 보는 사람도 좋아했겠죠. 하지만 저는 26년을 통해 암살의 성공과 실패를 얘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사람들은 무슨 작품에 대해 압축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26년이 무슨 만화냐? 라는 질문에 암살하는 얘기야 라는 답을 듣고 싶진 않았습니다. 저는 26년을 통해서 5.18 민주화 운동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정권을 비롯한 여타의 것들이 계속 바뀌면서 이제는 화해의 시대, 용서의 시대다. 용서하자, 화해하자 라고들 하는데 지금은 화해를 하고 싶어도 용서해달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아픔은 계속되고 있어요. 사람들이 화해를 이야기할수록 5.18은 계속 잊히는 것 같았어요. 심지어 어린 동생들은 5.18과 8.15를 헷갈려해요. <laughs> 아, 그건 그들 잘못이 아니에요. 우리가 전달자 역할을 제대로 못한 거죠. 그래서 저는 5.18 민주화 운동이 끝난 게 아니라 지금도 지속되고 있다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말도 열려 있고요. 저는 지금도 그런 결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당시에 전두환 씨가 자기 전 재산이 29만 원이라고 말했다는 보도를 보고 시체말로 빡이 돌았어요. 저 인간이 미쳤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그건 5.18 희생자들을 우롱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26년에 대한 구상이 시작됐어요. 암살해버리자! 이런 거였죠. <laughs> 이런 인간을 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어찌할 수가 없을 때 그래도 나는 만화를 그리는 사람이니까 문화적으로라도 어떻게 해봐야지 라는 욕구가 있었던 겁니다.